안녕하세요. 배농입니다. 오늘 첫 번째 상품은 영레이디입니다. 이렇게 예쁜 꽃이 올라왔습니다. 몸은 이렇게 생겼고요. 1번 영레이디입니다. 두 번째 상품은 브리스톨 레몬입니다. 이렇게 너무 깜찍한 꽃이 이렇게 다글다글 무더기로 올라오는 그런 아이예요. 몸은 이렇게 생겨서 지금 꽃대가 많이 아래쪽에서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생긴 브리스톨 레몬입니다. 레몬 1번, 레몬 2번입니다. 몸은 이렇게 생겼고요. 요 안쪽에도 꽃대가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얘는 애니입니다. 지난번에 한 달 전에 제가 뿌리 찍기 했던 아이고요. 이렇게 꽃대가 쫙 올라오는 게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애니 한 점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문나인스입니다. 얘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문나인스. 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수형이 아주 좋죠. 다글다글 안쪽에 새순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이렇게 문나인스 1번, 문나인스 2번입니다. 문나인스 2번은 수형이 굉장히 좋고 크죠. 문나인스 2번입니다. 그리고 구스 에그입니다. 구스 에그는 이런 꽃을 갖고 있는 아이예요. 핑크색, 여리여리한 핑크에 노란 병아리처럼 노란 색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꽃이랍니다. 수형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다글다글 안쪽에 새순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 꽃대도 있네요. 구스 에그. 이 꽃은 치킨입니다. 프릴감이 정말 예술이네요. 봄이라서 이 노란 꽃이 눈에 자꾸 들어오더라고요. 요즘에는 이 치킨 그리고 꽃대가 굉장히 이 안에 많이 들어있어요. 꽃을 많이 이제 개화 시작한 것 같습니다. 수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크레이지 꽃 한번 보실까요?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이렇게 색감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진짜 봄을 맞이하는데 이런 색도 정말 좋은 것 같고요. 꽃이 많이 오르기로 유명한 아이예요. 크레이지는. 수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방제 자국 조금 있고요. 수형 이렇게 생겨서 요즘에 성장이 좀 빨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 그리고 얘는 타르가입니다. 타르가 요런 수형입니다. 수형은 요렇게 생겼어요. 꽃대 너무너무 예쁜 타르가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얘는 할리킨 레이스입니다. 이렇게 몸은 그렇게 큰 아이는 아니고요. 8호분에 있어요. 이렇게 꽃대, 그리고 잎장 요런 수형입니다. 얘는 로르지입니다. 로르지 요런 얼굴도 여리여리한 얼굴이 참 예쁘죠. 로르지 수형은 요렇게 아주 좋죠. 수형이 아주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넬름 뒤쪽에 이렇게 다발로 꽃이 펴가지고 제가 뒤쪽에다 놨었고요. 넬름입니다. 넬름꽃이 진짜 이렇게 한 다발 펴주니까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아직 꽃대도 많이 있답니다. 안쪽에. 그리고 수형은 뒤쪽으로 해야 잘 보이니까 이렇게 수형도 아주 좋은 아이랍니다. 가을공원 산책 사이즈 이렇게 생겼고요. 얘 꽃은 핑크색에 노란색으로 정말 예쁜 아이랍니다. 화경도 굉장히 크고요. 가을공원 산책. 이 아이는 진저헤드입니다. 아우, 색감이 잘 표현이 조금 안 되는 게 아쉽긴 한데 진저헤드 대품이고요. 꽃이 엄청나죠. 진저헤드 대품. 제가 아끼는 아이였어요. 얘는 앙크르노아 원입니다. 제가 삽목해서 기른 아이고요. 수형도 좋고 꽃대도 이렇게 또 올리고 있어서 요거 가져가시면 실컷 멋진 꽃으로 검붉은색 장미, 검붉은 장미처럼 피는 앙크르노아입니다. 그리고 얘는 DS1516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아주 탄탄하게 컸습니다. 꽃대가 저기 생성이 됐어요, 줄기에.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하얀 풀일 아이를 꽃을 보게 되실 것 같아요. 1516 1번입니다. 얘는 1516 2번입니다. 이 안에 이 수형이 얘는 진짜 좋은 아이예요. 그리고 완전 대품으로 가기 정말 좋은 아이라서 이거 가져다가 삽목도 하시고 분갈이 해주시면 더 성장이 빨라질 것 같습니다. 1516 2번입니다.
얘는 살몬 선셋입니다. 이렇게 살몬색 꽃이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고요. 지금 이 아래쪽에 새순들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꽃대도 오르고 새순도 많이 오르는 그런 아이랍니다. 이 아이 찜하실 분 살몬 선셋 아프로디테, 요 아프로디테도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 지금까지 배농 영상을 함께 해주신 꽃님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상품으로 만나 뵙겠습니다.